안녕하세요. 광문고 임성철입니다. 오늘 온라인 수업을 통해서 그 신체 활동과 여가 생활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또 이렇게 만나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 시간 여러분 열심히 함께 저와 함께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챕터입니다. 신체 활동과 여가 생활 학습 목표 먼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현대 사회에서 여가 활동의 의미와 특성을 설명할 수 있다. 신체 활동 중심의 여가 활동, 여가 생활을 이해하고 익힐 수 있다. 신체 활동 중심의 여가 생활을 계획하고 실천할 수 있다 입니다. 네, 핵심 질문입니다. 나는 신체 활동 중심의 여가 생활을 얼마나 실천하고 있을까? 여러분 이 질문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많은 여가 활동 중에서도 이 신체 활동 중심의 여가 활동에 여러분 초점을 맞춰 주시기 바랍니다. 신체 활동과 여가 생활의 역량, 그 신체 활동이 여가 생활 속에 잘 녹아져 있어야 합니다. 우선 여가 생활의 계획과 실천입니다. 일상생활에서 여가 생활을 즐길 수 있는 시간, 환경, 비용 등을 고려하여 효과적이고 적극적인 여가 생활이 되도록 계획하고 실천해야 합니다. 긍정적인 자아 이미지 형성, 자신이 좋아하거나 배우고 싶은 것을 여가 시간에 실천함으로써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자신감을 찾을 수 있게 됩니다. 만족도 높은 삶의 설계, 일상생활에서 벗어나 새로운 신체 활동으로 다양한 감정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역량 함양을 위한 자기관리 길잡이, 신체활동과 여가생활은 우리 일상생활에 꼭 필요한 요소이며 운동은 인간의 기본적인 욕구를 충족시켜 줍니다. 인간은 움직임의 욕구를 누구나 갖고 있습니다. 이 움직임의 욕구는 충분히 충족되지 않으면 우리는 굉장히 큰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여러분 기본적인 우리 인간의 욕구로서 운동을 잘 실천하시고 여러분 정신적으로도 건강한 그런 청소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현대사회에서 여가 활동의 의미와 특성은 무엇일까? 현대사회는 기계와 정보와 자동화로 효율성과 생산성이 높아지며 일하는 시간이 단축되고 여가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과거에 인간이 직접 움직여서 만들어냈던 많은 제품들을 이제는 기계가, 에이아이가 자동화 시스템으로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점점점 많은 제품들은 사람의 도움 없이도, 사람의 노동이 없이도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점점 인간은 더 많은 여가 시간을 갖게 됩니다. 여가 시간을 잘 보내는 것, 의미 있게 여가 시간을 보내는 것은 한 개인의 행복과 직결되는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여가 활동의 의미, 생존과 생계와 생존을 위한 시간을 제외한 나머지의 자유시간 내의 활동을 여가 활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생계를 위해서 어떤 직업을 갖고 돈을 버는 활동, 또 생존을 위해서 해야 될, 당연히 해야 될 많은 활동들이 있겠죠. 음식을 먹거나 또는 뭐 생존을 위해서 여러 가지 뭐 구체적으로 다 말하기는 어렵겠지만 많은 활동들이 있는 거는 여러분 다 아시겠죠. 뭐 화장실에 가는 것들도 있을 거고요. 네. 많은 이런 생계와 생존을 위해서 사용되는 그 시간들을 제외한 나머지 시간 내 활동들을 바로 여가 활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여가 활동의 종류를 한번 보겠습니다. 스포츠 활동, 테니스, 탁구, 줄넘기 이런 등의 스포츠 활동들이 들어갑니다. 사회 활동으로는 봉사나 종교 활동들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지적 활동, 독서, 어학 공부, 뭐 영어나 중국어, 프랑스어 등을 공부하는 거, 글쓰기, 글을 쓴다는 것도 아주 좋은 지적 활동으로서 이 여가 활동에 포함이 됩니다. 조사 활동, 본인이 관심 있어 하는 어떤 장소나 어떤 뭐 역사적 공간, 시설 등에 대해서 어떤 사실에 대해서 조사하는 활동도 아주 괜찮은 여가 활동이 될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각종 수집 활동, 본인이 좋아하고 관심 있는 것을 모으는 거죠. 어, 그런 수집 활동도 지적 활동으로서 여가 활동에 포함이 됩니다. 그리고 예술 활동입니다. 미술, 음악, 문학, 연극, 수공예 등 이런 것들을 통해서 예술 활동을 하면서 여가를 즐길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오락 활동으로는 놀이나 게임 등이 있습니다. 여가 활동의 특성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상생활의 의무에서 벗어날 수 있고 여가 시간에 무엇을 할 것인지 스스로 결정할 수 있습니다. 여가의 특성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유선택성, 내가 자유롭게 원하는 것을 선택할 수 있다는 것이죠. 자기 표현성, 여가 활동을 통해 자신을 표현해낼 수 있습니다. 자신의 성격, 특성, 개성을 여가 활동을 하면서 표현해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가치 창조성, 여가 활동을 하면서 각 개인에게 가치로운 것들을 스스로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노동 관련성, 여가 활동은 노동과 관련해서도 많은 연관성이 있습니다. 그 여가로 시작했던 어떤 노동들이 좀 더 발전해서 하나의 어떤 직업으로, 어떤 새로운 노동으로 이렇게 발전해 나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생활 양식, 여가는 많은 생활 양식들의 특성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런 양식들은 또 한 지역사회 또는 한 국가의 하나의 문화로 자리 잡게 됩니다. 그리고 해방성이라는 것은 여가활동을 통해서 해방감을 맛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유로움, 나만의 어떤 독특함을 추구하면서 어디에 구속받지 않고 자유로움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가의 특성들은 이러한 것들이 있습니다. 여가의 긍정적 기능입니다. 피로와 스트레스를 풀어서 정서적 안정을 이루게 합니다. 여가 활동을 잘하면 평소에 쌓였던 노동으로 또는 학업으로 쌓였던 피로를 또 스트레스를 풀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심정적으로, 정서적으로 안정감을 가질 수가 있게 됩니다. 또 여가의 긍정적 기능으로서 아주 중요한 것은 새로운 것을 배우고 다양한 인간관계를 맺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가 활동을 통해서 늘 반복되는 일상에서 벗어나서 나의 직업이나 또는 내가 늘 해야 되는 어떤 의무감에서 벗어나 새로운 일, 정말 내가 원해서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일을 하면서 또 새로운 인간관계를 맺어갈 수 있습니다. 다양한 문화생활을 경험하여 개인의 잠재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 여가활동은 평소에 잘 하지 못했던 새로운 또 다양한 문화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본인에게 잠재되어 있던, 표현되지 않았던 자신만의 어떤 그런 능력들이 길러지고 드러나게 됩니다. 자아 정체성 확립하고 사회와 연결되는 계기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여가는 개인이 정말 자신으로 자기 자신을 찾아가는, 자신의 정체성을 확립해 가는 과정에서 아주 중요합니다. 여가 활동을 통해서 좀 더 내가 누구인지, 나는 어떠한 존재인지를 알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여가 활동을 통해서 사회와 연결되는 나와 다른 존재, 나와 다른 집단들과 만나고 소통하는 그런 기회를 만들어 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가의 긍정적을, 긍정적인 기능들을 보면 정말 꼭 필요한 겁니다. 여러분, 청소년이 공부만 하고 살 수가 없습니다. 공부 중요하죠. 우리 직업이 학생이니까 마땅히 학생의 본분은 공부를 열심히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일주일, 한 달 내내 공부만 할 수는 없습니다. 일주일에도 주말이 있습니다. 또 하루를 보면 학교 다녀와서 저녁에 좀 남는 시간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있습니다. 그런 여가 시간을 활용해서 피로와 스트레스를 풀고 새로운 것을 배우고 다양한 인간관계를 맺고 다양한 문화생활을 체험하고 자신의 정체성을 찾아가고 사회와 연결되는 이러한 경험들을 쌓아가는 것이 우리 청소년들이 건강하게 건전한 어떤 민주시민으로 자라가는데 아주 중요합니다. 신체활동 중심의 여가활동은, 여가생활은 무엇이 있을까요? 신체, 신체활동 중심의 여가생활은 평소에 부족했던 신체활동을 늘려줌으로 건강을 유지하고 증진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주중 여가활동입니다. 월화, 수, 목, 금, 주중 학교나 직장에서 틈틈이 할 수 있는 활동이나 가정이나 지역사회에서 할 수 있는 활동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학교나 직장에서 할 수 있는 여가활동, 예, 방과 후 자율체육활동, 네, 방과 후 체육활동이라든지 뭐 학교스포츠클럽 활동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가정이나 지역사회에서 여가활동들도 뭐 공원에 간다든지 스포츠센터에 가서 운동을 하는 등등의 여가활동, 신체활동 중심의 여가활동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주말에는 또 어떤 게 가능할까요? 주말 신체활동은 지역사회에서뿐만 아니라 교회에서도 다양한 여가 스포츠를 즐길 수 있습니다. 신체활동 중심의 여가 생활을 안전하게 즐기기 위해서는 안전수칙과 행동요령을 익히고 기상정보, 날씨를 잘 파악하는 거죠. 그날그날의 날씨, 그리고 알맞은 복장, 비상식량, 구급약 이런 것들 잘 준비해서 가야 됩니다. 그리고 비상연락, 위급한 상황에서 바로 연락할 수 있는 그런 연락체계도 잘 갖추어서 이 주말 여가 활동을 해야 합니다. 주말 여가 활동은 보통 가정이나 지역 사회를 좀 벗어나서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 사진처럼 자연으로 간다든지 좀 멀리 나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 안전하게 즐길 수 있는 여러 가지 수칙이나 행동 요령, 날씨 확인하는 것, 뭐 복장이나 어떤 비상식량, 약, 비상약, 뭐 연락망 이런 것들을 좀 잘 준비해서 그런 주말 여가 활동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각종 구기 운동과 요가, 트레킹, 자전거 타기, 스키나 스노우보드 등 신체 활동 중심의 여가 활동이 다 여기에 해당되겠죠. 요가를 한번 보실까요? 요가는 명상, 호흡, 스트레칭 등이 결합된 심신 수련 방법으로 남녀노소 누구나 여가 생활로 즐길 수 있습니다. 이름도 재밌네요. 비둘기 자세, 뭐 나무 자세 있고요. 호흡하는 방법 이렇게 있습니다. 기본 자세, 앉아있는 기본 자세. 안전하게 요가를 하기 위해서는 무리한 동작은 삼가합니다. 호흡법과 정확한 자세를 숙지하고요. 동작은 천천히 부드럽게 진행합니다. 요가 자세에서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 것이 이 고양이 자세입니다. 이 사진처럼 이렇게 되는데요. 이 고양이 자세는 영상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고양이 자세는 양손을 어깨 너비로 하여 바닥에 대고 무릎은 골반 너비로 벌립니다. 숨을 들이마시면서 최대한 등을 말아 위로 올리고 숨을 내쉬면서 고개를 뒤로 젖히고 허리를 최대한 낮춥니다.
한번 잘 보셨죠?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죠, 여러분? 똑같이 한번 해보는 거죠. 영상 감상만 하지 마시고 여러분 영상에서 이분이 보여주신, 보여주었던 그 자세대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또 요가에서 이 태양 예배 자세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 순서대로 돌아가는 거죠. 이렇게 호흡하면서 이 순서대로 이렇게 돌아가면서 자세를 취하는 것입니다. 이것도 한번 여러분 해보시기 바랍니다. 마치 태양을 경배하는 자세인 것처럼 보이죠? 네, 이렇게, 이렇게 순환하면서 해보시기를 권합니다. 태양 예배 자세입니다. 그리고 또 신체활동 중심의 여가 활동으로 많이 하는 것이 이 자전거 타기입니다. 가정마다 자전거를 갖고 있는 집이 많죠. 한 집에도 부모님 자전거, 자녀 자전거 따로 있는 경우도 많고요. 이 자전거 타기는 전신 운동 효과가 큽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즐길 수 있습니다. 이 자전거 타기 전에 에이비씨 점검하기가 있는데요. A는 에어, 타이어의 마모 상태와 공기압 상태를 점검합니다. 에어라는 게 공기라는 뜻이 있죠. 그래서 A, B는 브레이크, 브레이크 손잡이와 작동 상태를 점검합니다. C는 체인입니다. 페달을 밟아 작동 상태를 점검합니다. 올라갈 때는 낮은 기어로 조금씩 올라갑니다. 가파른 오르막이 나오면 일어서서 가는 방법을 사용해 봅니다. 여유 있는 마음가짐으로 올라갑니다. 그 다음 내려갈 때 손은 항상 브레이크 위에 올려놓아 비상시에 브레이크를 잡을 수 있도록 하고 브레이크는 갑자기 잡지 않습니다. 갑자기 장애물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앞을 계속 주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어를 올려 페달링을 부드럽게 합니다. 이 브레이크 잡는 방법도 한번 보시고요. 네, 장갑, 선글라스, 헬멧 이런 안전장비 잘 하시고 자전거를 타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트레킹입니다. 트레킹, 가볍게 산을 오르거나 조금 험난한 길을 걷는 활동입니다. 올라갈 때 등과 무릎을 편 상태에서 발바닥 전체를 디디며 일정한 속도로 걷습니다. 평지를 걸을 때는 발바닥 전체로 리듬감 있게 걸으며 보통 사오십 분 걷고 십 분 휴식을 취합니다. 내려갈 때입니다. 오를 때보다 여유 있게 걸으며 보폭은 작게 하고 무릎을 가볍게 굽혀 발바닥 전체로 누르듯 밟습니다. 그리고 올라갈 때, 평지를 걸을 때, 내려갈 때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장비, 모자, 복장, 신발, 스틱, 배낭 이렇게 있습니다.
안전하게 자전거 타는 방법, 안전모, 안전장비 꼭 착용하고요. 자전거 도로로 자전거 타시고요. 가속하지 않습니다. 야간에는 미등을 켜거나 반사물질을 부착해서 다른 사람에게 쉽게 보여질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안전하게 트레킹하기입니다. 일기예보를 확인하여 안전장비를 준비하고 주위 사람에게 행선지, 어디를 가는지를 꼭 알리고 가야 합니다. 지치고 힘들 때는 호흡을 조절하고 앞사람과, 앞사람의 발꿈치를 보면서 걷습니다. 혼자보다는 두세 명이 함께 다니는 것이 좋습니다. 아침 일찍 시작해서 해지기 한두 시간 전에는 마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자기 반성입니다. 스스로 이 단원의 학습 목표 달성 여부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입니다. 현대 사회에서 여가활동의 의미와 특성을 이해하셨습니까? 두 번째, 신체활동 중심의 여가활동을, 여가생활을 이해하고 즐길 수 있겠습니까? 세 번째, 신체활동 중심의 여가생활을 계획하고 실천할 수 있겠습니까? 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오늘 배우신 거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 일상생활 속에서도 건강을 위해서 우리 운동하는 거 소홀히 하지 마시고 습관처럼 매일 운동하셔서 건강한 청소년으로 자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